찬송가 23장입니다. 찬송가 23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찬송가 23장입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청케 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9장 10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구약 1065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9장 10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구약 1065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잘 전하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 바르게 잘 듣게 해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간음하고 반역한 백성에게서 떠나고 싶어 했는데요. 유다 백성은 활을 당긴 같이 혀를 놀려 거짓을 말했습니다. 형제이건 이웃이건 서로 속이며 악에 악을 더하는 유다 백성. 말로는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칠 궁리만 하는 유다 백성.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유다 백성들을 향해 그들을 연단하겠다, 심판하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죄 짓는 모습을 보며 마음 아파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에 빠진 것으로 모자라 거짓된 혀로 공동체의 신뢰관계를 무너뜨리고 공동체의 붕괴를 가져온 그들을 누구보다도 안타깝게 생각하시는 분이십니다. 눈물의 예언자 예레미야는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에 하나님의 눈물을 자신의 눈물로, 하나님의 탄식을 자신의 탄식으로 받아들이고 가슴 아파했습니다. 오늘 10절 말씀을 보면 먼저 예레미야는 유다 산과 광야 목장을 위해 울며 부르짖으며 슬퍼합니다. 여기에서 부르짖다라는 말은 초상집에서 울리는 곡하는 소리를 가리킵니다. 이는 유다의 멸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멸망하기 전 유다 땅은 온갖 숲과 나무로 무성했지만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그곳이 다 불에 타서 황무지가 되어버렸습니다.
황무지가 된 그곳에는 지나다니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가축대의 울음소리도 들리지 않을 뿐더러 공중의 새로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른 곳으로 가버리고 사라지고 없습니다. 11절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한층 더 구체적으로 실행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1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승냥이 굴이 되게 하겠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아멘. 11절에 내가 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회개의 가능성을 전혀 보이지 않는 예루살렘을 돌 무더기로 만드시고 승냥이들이 우글거리는 소굴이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유다의 성읍들을 폐허가 되게 하여 아무도 살 수 없는 곳으로 만들어 버리시겠다 말씀하십니다. 12절에서 14절은 여호와 하나님은 율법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 유다 백성의 행동을 비난하시면서 바로 그 때문에 그들이 재난과 추방을 당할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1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에게 먼저 질문을 하시는데요. 유다 백성에게 닥친 불행한 일들을 지혜가 있어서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받아 선포할 자가 누구인가 질문하십니다. 이 질문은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유다 백성에게 닥친 재난을 쉽게 설명하기 어려울 것이요, 예언자들조차 하나님께 말씀을 받지 못해 설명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유다 공동체 안에서 자칭 지혜롭다 하는 사람들이 신은 하나님의 참된 지혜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예레미야 자신을 제외한 어떠한 예언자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의 메시지를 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12절 하반절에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던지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것은 유다 백성에게 닥칠 전쟁의 재앙 자체에 관한 것인데요. 대체 무슨 이유로 유다 땅이 멸망해 광야같이 불타버렸는지, 그리하여 마침내는 지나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곳이 되어버렸는지입니다. 이것에 대한 답으로 하나님께서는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요. 13절의 율법에 대한 불순종과 14절의 우상숭배를 말씀하십니다.
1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말씀하시는데요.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았으며 하나님의 명령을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는 행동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는 행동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그들의 결과는 이방 신들을 섬기는 우상 숭배죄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유다 땅이 멸망의 광야같이 불타버려 지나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곳이 되어버린 이유 두 번째는 우상 숭배였는데요. 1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아멘. 유다 백성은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살았고 조상들이 가르쳐 준 대로 바알을 쫓는 배신과 반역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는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청종하지 않고 자신의 완악함을 따라 조상들처럼 하나님 대신 바알을 따랐습니다. 15절에서 16절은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우상 숭배를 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15절과 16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벌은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에게 쑥을 먹이고 독한 물을 마시게 하며 그들이 숭배하던 그 나라들로 흩어버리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는 불에 타 사람도 짐승도 없는 산과 광야를 위해 애곡하며 지혜가 있어 이 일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자가 누구인지 물었는데요. 하나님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며 바알을 따른 완악한 유다 백성을 여러 나라로 흩어버리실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우상 숭배에 빠졌는데요. 우상 숭배는 그들이 조상들에게서 배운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광야가 되고 이방 땅으로 끌려가게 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셨던 율법을 버리고 우상들을 따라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것이 아니라 조상 대대로 이어져 내려왔던 것입니다. 결국 우상 숭배를 가르친 대상이 다름 아닌 자신들의 조상이었던 것입니다. 유다 백성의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조상들이 갔던 우상 숭배의 길로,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불순종하는 길로 유다 백성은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순종하는 것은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자녀들 그리고 나의 다음 세대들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내가 하는 말과 행동들 또 모든 삶이 나의 자녀에게, 나의 가족에게, 나의 이웃에게, 내가 속한 공동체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우리는 나의 말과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가족에게 또 자녀에게 또 다음 세대에게 또 우리 공동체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소중히 여기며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자녀에게, 다음 세대에게, 그리고 내가 속한 공동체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삶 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자신의 뜻대로 살길 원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조상들의 삶을 본받은 것입니다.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늘 소중히 여기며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자녀에게, 다음 세대에게, 저희들이 속한 모든 공동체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삶 살도록 성령님 저희 모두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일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삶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추운 날씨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기 위해 이곳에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분들에게 크신 은혜와 복이 가득 넘치게 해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께 오늘도 향기로운 예물을 올려드린 분들이 있습니다. 그 마음의 소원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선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은성에 속한 모든 분들과 교회 학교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